독학 일본어 중급 1. 오늘은 ぶりだ를 배워볼게요. 자, 이게 포인트는 ぶり, ぶり가 뜻이고 뭐 높임말로 하고 싶으면 です, ぶりです, 아니면 부사로 활용하고 싶으시면 ぶりに 뭐 이런 식으로 문장 안에서 바뀔 수 있는 부분이고 요 ぶり 이 부분만큼은 바뀔 수 없어요. 자, 요 문법만큼은 아마 여러분 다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. ぶりだ 뜻은 만에, 뭐뭐 만에 할 때. 자, 이거는 주로 시간의 간격을 강조하는 표현이에요. 다만 좀 주관적인 느낌이긴 해요. 자, 이거를 왜 여러분들 다 알고 있냐면 이것 때문에. 久しぶり. 이거는 ぶり다에서 다가 사라진 표현인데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죠. 久しぶり. 뜻은 오랜만이야. 요 한자가, 여기 있는 한자가 오렐구라는 한자거든요. 그래서 久しぶり, 오랜만이야. 이렇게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죠. 자, 골프를 같이 치러 갔는데 분명 잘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좀 못해요, 이 사람이. 그래서 물어보는 거죠. ゴルフは久しぶりですか? 뭐 혹은 何年ぶりですか? 이거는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거죠. 자, 뜻은 골프는 오랜만이에요? 몇 년 만이에요? 몇 년 만에 치는 거예요? 이런 식으로 시간의 간격, 그 간격에 대해서 물어봐 줄 수가 있어요. 자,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쓰는데, 자, 보시면, 자, 앳된 모습들. 근데 지금 현재는 조금 다르죠. みんなに会うのは20年ぶりだ. 이거는 반말 구조고 ぶりです 할 수도 있고 みんなに会うのは20年ぶりだ. 모두와 만나는 것은 20년 만이다. 그죠? 모두들 이런 친구들과 선생님과 다 같이 만나는 것은 会うのは20年ぶりだ. 20년 만에 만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. 자, こんな寒さは10年ぶりです. 이 寒さ는 우리 寒い, 형용사가 명사가 된 거예요. 이 바꾸는 방법은 예전에 배웠었죠? こんな寒さ. 이런 추위는 10년 만입니다. 10년 만에 찾아온 추위. 이런 얘기죠. こんな寒さは10年ぶりです. 자, 이건 좀 충격적인 예문인데 1週間ぶりにお風呂に入った. 자, ぶりに 이렇게 뒤에 있는 문장을 수식할 때는 이 부사로 ぶりに, に가 될 수 있어요, 여러분. 1週間ぶりにお風呂に入った. お風呂に入る 우리 알다시피 목욕하는 거. 자, 1週間ぶり. 이러면 안 돼요, 여러분. 일주일 만에 목욕을 했다.
참고로 여기를 조금 주의해 보시면, 자, 한국말 보시면 일주일 만에, 일주일이에요. 근데 보시면 이슈간, 일주간이에요. 한국말하고 좀 달라요. 그쵸? 우리는 그냥 일주일 만에 이렇게 문장을 만드는데 일본은 일주간 만에 이렇게 만들어요. 이거는 특히 주, 1주, 2주, 3주, 주일과 관련된 거는 간을 붙여야 돼요. 이건 좀 특수한 경우니까 기억해 주세요. 다른 거는 대부분 그냥 바로 붙이시면 돼요. 자, 문장 만들어 볼게요. 오랜만에 비가 내리고 있어요. 자, 오랜만에 잘 알죠, 여러분? 근데 여기 파란색 잘 보세요. 우리가 아는 久しぶり, 그 ぶり, 리에서 끝나는 그거는 인사말이고, 이렇게 문장 안에서 뒤에 있는 것들을 수식하려면 이 에까지 넣어주셔야 돼요. 久しぶりに, 니까지. 그쵸? 비가 내리고 있다. 요거 수식해야 되기 때문에 니까지 넣어주시고 久しぶりに雨が降っています. 이거 잘 만드셨기를 기본이니까 久しぶりに雨が降っています. 자, 만나는 건 2년 만이지. 질문 아닌 질문이죠. 야, 우리 그러고 보니까 직접 만나는 건 2년 만이지. 맨날 카톡만 하고 이런 느낌. 만나는 건. 즉, 만나는 것은 会うのは 2년 만이지. 2年ぶりだよね. 뭐 이런 식으로. 이건 되게 회화적이에요, 여러분. 会うのは2年ぶりだよね. 요 뉘앙스 기억해 주세요. 뭐 요를 빼고 2年ぶりだね 할 수 있어요. 근데 약간 차이가 있다면 2年ぶりだね 이거는 우리 2년 만이네 이런 느낌이라면 2年ぶりだよね 하면 조금 더 질문이 더 섞인 뉘앙스. 어쨌든 그냥 참고해 주세요, 여러분. 자, 본격적인 휴가는 3년 만입니다. 자, 이제까지는 제대로 쉬지 못했는데 이제 본격적인, 특히 일본 사람들 이 말 되게 좋아해요. 제대로 된 휴가 이럴 때 본격적인 휴가. 한국말로는 조금 낯설죠? 뜻은 알지만 우리는 이렇게는 잘 표현을 안 쓰는데 일본 사람들은 제대로 쉬는 휴가 그런 얘기일 때 본격적인 이 표현을 써요. 자, 본격적인 휴가 本格的な休暇. 이거 한자어이기 때문에 똑같아요. 본격적인 휴가 똑같아요, 여러분. 本格的な休暇は 3년 만입니다. 3年ぶりです. 자, 그만큼 못 쉬었다는 거죠. 本格的な休暇は3年ぶりです. 자, 졸업 이래 5년 만에 재회네. 졸업 이래 卒業以来. 이거는 중간에 아무것도 안 껴요. の 필요 없어요. 卒業以来. 5년 만에 재회네. 5年ぶりの再会だね.
이런 식으로. 자, 5年ぶりの の 再会라는 명사와 붙일 거면 の가 들어와 줘야 돼요. 그쵸? 한국말로도 해놨죠? 5년 만의, 의이기 때문에 の가 필요하다는 거. 자, 卒業以来5年ぶりの再会だね. 이런 식으로. 자, 그를 만나는 건 고등학교 졸업 이래 10년 만이다. 자, 그를 만나는 건 彼に会うのは. 그쵸? 고등학교 졸업 이래. 高校. 둘 다 장음이에요, 여러분. 고등학교. 그걸 줄이면 고교예요. 졸업 이래. 卒業以来. 10년 만이다. 10年ぶりだ. 이렇게 彼に会うのは高校卒業以来10年ぶりだ. 이렇게 둘이서 마시는 것도 몇 년 만인지 애들을 키우고 하느라 애들이 좀 커서 둘이서 이제 와인을 마시면서 아, 우리 이렇게 단둘이 마시는 거 진짜 몇 년 만인지 이런 상황이에요, 여러분. 이렇게 이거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. 이게 한국말로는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이렇게 아마 여러분들은 뭐 こんなに 뭐 이런 거 떠올릴 수 있는데 이 문장상에서 의미를 파악해 보셔야 돼요, 여러분. 이렇게 해서 우리 술 마시는 게 얼마만인지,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둘이 마시는 게 얼마만인지 이런 뉘앙스예요. 조금 더 회화적이고 이 상황에 적합한 표현이 있어요. こうやって. 이거 やる에서 넘어온 거죠. 이렇게 해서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술을 마시는 게 몇 년 만인지 이런 뉘앙스예요, 여러분. 이건 한국말에 없는 거라서 일본말의 뉘앙스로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. こうやって. 둘이서 마시는 것도. 네, 참고로 여기 보시면 마시는 것도, 도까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. 二人で飲むのも, 그쵸? のも, 도니까 너무너무 몇 년 만인지. 何年ぶりだろう. 자, だろう 오랜만에 나왔죠? でしょ의 반말 버전. 약간 혼잣말일 수도 있고 친구한테 반말로 몇 년 만인지 이런 식으로 활용해 줄 수 있어요. こうやって二人で飲むのも何年ぶりだろう. 사실 ぶり 자체는 우리가 이미 久しぶり를 알고 있기 때문에 외우시는 건 편하지만 이렇게 활용하는 거, 기본 버전 다, です, 아니면 명사에 붙이는 거, 아니면 부사로 に로 쓰거나 아니면 여기 자리가 아예 바뀌거나 이렇게 다양하게 바뀔 수 있으니까 여러분 기본기를 탄탄히 하면서도 확장해서 한 발짝씩 나아가시면 돼요. 자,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.